심각하다. 심각하다. 할까 아니면 초록색 할까?
앵커 따라하지 마. <laughs>
해줘.
텐이 형, 텐이 형. 띠! 나.
저번 할 수 없네. 잘라.
아, 이빨 튼튼한데. 이빨 할 수 있어. 야, 좋아할 것 같아. 아! 야, 이거 뭐 안 잡을 거야.
아, 그럴 수 있어.
뭐 하는 거야?
너와 나의 열쇠 고리.
연결고리인가? What? <laughs> 이거 어떡해. 너무 늦었어, 어떡해. 너. 잠깐만, 이거 나 불안해. 지성이니. 오케이. 아!
닭갈비? 춘천?
약간 ASMR 같아. 와. 야, 이렇게 잘 타요? 뭐야?
뭐 왕머리 1. 우와.
우와. 빨리! 잠깐만요. 귀여워. 아, 웃지 마.
그렇지, 그렇지.
뿌아하고, 뿌아하고, 뿌아. 미야오.
안 된다고. <laughs> 빨간색이.
뜯어줘. 응. 아이. 제발 조용히 해. 뿅. 다행이다. 우리나라. 응. 바이오 불급이야. 하면 웃기네.
어. 그럼 지금 만들까요?
해볼까요?
먹어. 이거 나도.
<laughs> 여러분들 어떻게 알아? 와, 와, 나 대박. 와, 아, 가만히 놔둬도 돼요.
와우.
대박. 야, 이런 천재가 있나? 뭔가 오늘 햇빛이 되게 뭔가 희망찬 것 같아. 그러니까 오늘 햇빛에 뭔가 이름을 내리자면 희망인 것 같아. 이 힘든 일상에 지친 사람들은 이 하루만으로도 1년 살아갈 수 있다고.
난 어때?
안 보여.
완전 귀여운 척해 얘.
아, 미안해. 너무 귀여워서 미안해. 우와. 제발 떨어지지 말아줘, 제발. 방 벗고 와서 나 때렸어. 와, 진짜 예뻐. 이 노래 아세요? 미션 카드 주세요. 엥? 다른 거 주세요.
상하이로 왔다. 아이. 우와. 오, 좋아. 야, 센스, 센스.
아쉬웠다.
아, 깨끗했어. 아, 아까워. 더 할 수 있었는데, 이거. 아. 뭐야. 아, 아닌 것 같은데? 보는데 왕왕. 봐봐, 저럴 줄 알았어. 제가 말했죠? 철러 내려서 또 말하겠지. 야, 이거 별로 안 무서운데 너 탈 수 있어. 철러, 철러, 철러. 이쪽이 붐이야? 와, 무서워. 제 말 들리시나요? 제 들리시는군요. 와, 엄청 무섭습니다, 지금. 아, 몰래 그냥 달려! 딱!
뭔 소리야? 하나 타 있는 거야.
너 약간 이러고 있던데. 막 머리 하면서 이러고 있던데. 야, 아이, 가자. 대박. <laughs> 와! 야, 말도 안 돼, 진짜. 근데 전 진짜 못해. 무서워. 와. 와, 야, 너무 무서워. 와, 와, 사망했어. 와, 돌아가, 막. 아, 무서워. 진짜 무섭다. 아, 따뜻하겠다. 손대고 싶어.
아, 저거 좀 무서워.
와. <laughs> 와. 돌리고, 돌리고. 아. 하는 거야? 야!
괜찮아. 이거 뭐?
<laughs> 아, 죽었어. 아까 전에 너 그거 없으면 내가 이겼어, 알아? 헬멧 때문에 그거 없었으면 내가 이겼어. 우와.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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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 뭐야, 뭐야, 뭐야.
송화.
그 갈비탕 고기 같어. 어디 뭐야, 내 주위 여긴가. 그렇지. 아. 3, 4, 19, 20 끝. 대박. 내가 해줄까? 너 힘들. 멋있거든. 아.
고마워. 토마토 수프 될 거잖아요.
이거를 비틀어야 돼. 짝지를 비틀어.
그게 완벽히 토마토 수프 되고 나서 여러분 칼 할 때 손 조심해야 돼요.
맞아, 맞아. 딱 맞아. 좀 이렇게 빡빡 씻고 놓고 됐어.
그게 중요해요.
어.
바보야.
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가야지. 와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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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요? 괜찮아요. 완전 뭐해?
아, 방송 네가 혼자 해. 내가 갈게. 야, 너 혼자 해. 혼자 그.
완전 못했다. 대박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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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아우, 아우.
불 있어요?
응? UBB. Are you kidding me?
눈 커 보여.
커, 커, 커. 볼래, 볼래.
아니야. 수고하셨습니다.
됐다.
당근을 당근 당근 햄스터.
아니, 쥐니까 쥐. 쥐는 뭐 먹고 살지? 치즈는 노란색이고. 그럼 바나나고.
핑지 핑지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, 분분분분분. 혹시 물티슈 좀 줄 수 있을까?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합니다. 어? 지천에
Go, go, go.
지천에 가고 있습니다. 드디어 왔다. 냠냠. <laughs> 출렁. 썸네일 썸네일. 아, 올렸어.
주고 올렸다고 했어요.
오, 대박. 그치, 고마워.
잘어?
이끌어 가주세요.
주세요.
와, 안 알려줄려 했었는데.
코케이크.
야, 좋아요. 응. 어, 미안. 잉짓 메추리.
약간
안녕. 아, 나 야, 봐봐.
나 핑계. 봐봐.
야, 야, 야. 그니까. 와, 다 했어.
이거 빨리 빨리 시간.
아, 잠깐, 잠깐. 아, 답답해. 마치 철로. 어우, 라임. 아, 미안해. 투표 좀 많이 해주세요.
뭔 하지 마, 말하지 마.
야야야, 나 저 붕어빵. 나 지천에 한 번만, 한 번만.
천재 이거, 천재 저거, 천재 그거.
저거, 이거, 요거.
잘했어.
<laughs> 어렵다, 야.
오케이.
괜찮은데?
<laughs> 애교 부리는 지성 하나 둘 셋. 안 돼. 하나 둘 셋.
아, 뭐야.
안돼, 하나 둘 셋. 안돼, 하나 둘 셋. 안돼, 하나 둘 셋. 안돼.
하나 둘 셋.
아니야, 그만. 이미 5개 찍었다, 애교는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일단 화가 난 지성 하나 둘 셋.
아이디어 미쳤다. 씹어 먹어 주겠어, 이런 느낌. 어딜 잡아야 안 뜨겁지? 아, 뜨거워.
다 안 뜨거워.
아, 따뜻하네.
아이고.
오버했다. 걷어줘. 치킨? 약간 불안한 거 알지?
뭐가 불안하냐고.
하나, 둘, 셋! 어? 어? 어, 냄새. 와. 찌릿찌릿 비릿비릿. 아? 열받네. 한 번 더 해주자.